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길동의 아파트입니다. 5호선 길동역 도보 3분 초역세권 위치고요. 강동역도 6분이면 이용 가능해서 교통이 아주 편리한 위치예요. 소개해드리는 곳은 그 길동의 아파트고요. 한 개동 20층 높이 108세대로 규모가 제법 큰 곳입니다. 1.5룸, 그러니까 방과 거실 주방이 있는 그런 타입의 1.5룸과 2룸, 지금 소개해드리는 3룸이 있는 곳이고요. 2룸은 분양이 완료되었고 1.5룸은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 소개해드릴 3룸은 5억 중반부터 있는 곳입니다. 층수와 호실에 따라 분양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고층이고 크기가 좀 더 큰 타입일수록 비싸진다 보시면 되고요. 가장 층수 좋고 타입이 좋은 게 6억 중반입니다. 30평형, 실평수 20평 정도로 크기가 아주 큰 타입의 3룸은 아니어서 식구가 많으신 가족분들은 선택이 어려우실 가능성이 높고요. 2룸보단 3룸을 선호하는 신혼부부, 식구가 적으신 분들 혹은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알맞는 매물일 것 같아요. 그 위치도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분들 있으시면 어차피 선택이 좀 어려울 수도 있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 보신 건 같은 구조인데 꾸며져 있지 않은 타입이었고요. 꾸며져 있는 곳으로 가서 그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하하아빠티비.
네, 반대편에 있는 그 꾸며져 있는 호실로 왔습니다. 차이점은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배치가 되고 공간이 얼마나 나오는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이 좋고요. 이쪽 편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앞쪽으로 전혀 막힘 없고요. 이쪽은 동향이고요. 아까 잠깐 보셨던 그 호실은 서향입니다. 서향이 좀 더 밝기 때문에 밝은 곳 원하시는 반대편이 낫고요. 이쪽에 이제 소파는 3인용 소파, 4인용까지는 못 들어가요. 3인용 소파가 들어가고 그 TV 쪽 벽면입니다. 화이트 톤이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 주방에 보이시는 싱크대만 이제 포인트가 이제 들어간 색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디귿자형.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선호도가 높은 그런 스타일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감이 이쁘면서 고급진 느낌입니다. 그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는 이렇게 밥통 자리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크기는 괜찮은데 식사하실 때는 3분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2분, 저 반대편으로 1분. 그리고 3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왼편으로는 냉장고 자리입니다. 지금은 저래 보여도 냉장고 들어가면은 훨씬 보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주방 반대편으로 이게 이제 붙박이 다용도장 같은데 그게 아니고 세탁실이에요. 그래갖고 세탁기랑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 문을 만들어서 좀 더 깔끔한 거죠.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이고요. 크기가 아주 막 큰 타입은 아니에요. 지금 저기 침대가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아주 막 큰 타입은 아니고, 대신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문 뒤까지 해서 총 4칸짜리예요. 열어보면 뭐 일반적인 뭐 붙박이장 깊이는 거의 다 동일해서 성인 남자 어깨 정도, 어깨 길이 정도랑 다 비슷합니다. 어차피 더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가 있고 막 그런 건 없고요. 문 열고 이쪽을 열어보시면 똑같아요. 위쪽에는 뭐 마이나 셔츠 같이 이제 걸어 놓는 그런 것들을 놓고, 아래쪽에는 수납장이 있어서 접어서 놓는 것들 그런 식으로 놓으시면 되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 색감 이쁘고 약간 고급지고 막 다 좋았는데 우선은 거울이랑 수건장이 안 보이더라고요. 아마 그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은 안 보였습니다. 그 물어보고 나온다는 거를 깜빡했어요. 그리고 거실 주방이 있고, 안방과 거실 주방을 지나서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이쪽 작은 방은 싱글 침대가 놓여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럼 발 쪽으로 네, 저쪽 발 쪽으로 저기 뭐 붙박이장 정도 설치가 가능할 듯 하고, 이쪽도 동향이고 막힘 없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책상은 침대 왼편으로 그렇게 두시면 침대, 책상, 붙박이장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 방은 크기가 똑같은데 단점이 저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있어서 배치를 조금 더 연구를 해서 하셔야 됩니다. 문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문이 또 안 열리면 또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쪽 방도 역시 막힘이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19층에서 찍은 거라 그럴 수밖에 없고, 이 보일러실은 어쨌든 뭐 보일러 1등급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잔짐, 조그만 짐들은 저 앞에다 보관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실제로 보신 다음에 좀 연구를 하셔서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공용 화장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되어 있고 샤워 공간 확실하게 나오고, 근데 여기도 거울과 수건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분명히 넣어주실 거예요. 안 넣어주시면은 어떻게 넣어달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쉬운 거는 신발장이 2칸. 그래서 신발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뭔가 좀 방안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아까 그 안 꾸며져 있던 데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우선 이 집의 장점은 5호선 길동역은 3분, 강동역은 6분이라 이게 강동역에서 타시면 어디를 가시든 그 하나의 노선으로 다 갈 수가 있는데, 길동역은 마천행이랑 그 상일동행이랑 맞죠? 좀 헷갈리네요. 아무튼 뭐 이렇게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길동역으로 가실 땐. 근데 강동역도 가깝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장점인 위치고요. 그리고 100세대가 넘는 규모가 좋은 그 아파트 등기라서 이 부분도 괜찮아요. 그리고 상업지역에 아까 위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 주거지역보다 그 땅값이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괜찮은 부분이고, 그런 거 감안했을 때 가격도 괜찮고, 근데 이제 반대로 크기가 강동구에 있는 3룸들 중에서 뭐 막 큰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좀 작은 타입이기 때문에 그래서 5억 중반대부터 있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혼부부나 식구 적으신 분들, 이렇게 시설이 좋은 곳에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강동구에 집이 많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소개가 가능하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